여러분, 안녕하세요. 따끈 신상 드라마를 리뷰하는 따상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독수리5형제를 부탁해 형제들의 우애가 깊어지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에피소드 1. 세리와 강수의 가족애와 오흥수의 댄스 열정. 독수리5형제를 부탁해 45화는 세리와 강수의 오누이 케미로 시작부터 빵 터졌어요. 얽히고 설킨 가족사 속에서 세리와 강수가 갑작스런 오누이로 만나 서로 투닥거리며 정을 쌓죠. 강수가 "세리 같은 동생 나쁘지 않아" 라며 능글맞게 웃는 장면, SNS에서 "강수 오빠 미소 귀여워" 로 난리 났어요. 세리도 "이런 멋진 오빠라니 대박 상말! 이라며 깔깔 웃으며 두 사람이 생각지도 못한 가족이라며 서로를 끌어안는 모습은 가족 드라마의 유쾌한 매력을 뿜뿜. 작가는 이들의 티격태격을 통해 가족의 새로움을 그리며 많은 시청자들께서 이 케미 계속 보고 싶다고 공감했죠. 이 장면은 지난 회차에서 세리의 외로웠던 과거와 강수의 넉살 좋은 성격이 암시된 서사와 연결돼요. 오흥수의 백댄서 꿈도 45화의 웃음과 감동 포인트. 낮엔 토스트 가게 사장, 밤엔 댄서로 무대를 휘젓는 오흥수의 열정은 "꿈은 반토막이 아니라 두 배로 빛난다! 는 대사로 폭소 유발했어요. SNS에서 "오흥수 댄스 진짜 멋짐!으로 팬들 열광. 특히 매니저이자 팬클럽 회장 지옥분의 "흥수 오빠 최고야! 응원에 오흥수가 "옥분이 없었음 나도 없었지! 라며 윙크하는 장면, 많은 시청자들께서 "지옥분 귀여워! 라며 웃었어요. 작가는 오흥수의 댄스와 지옥분의 깜찍한 서포트를 통해 꿈과 응원의 유쾌함을 전달하며 3, 4화의 댄서 도전 서사와 연결했죠. 과연 세리와 강수의 오누이 케미는 더 어떤 웃음을 줄까? 오흥수의 무대는 성공할까? 에피소드 2. 허 회장의 재산 갈등과 신뢰 외침. 이번에 허 회장과 장모 김 여사의 재산 공증 갈등이 터지면서도 유쾌한 반전으로 웃음을 줬어요. 김 여사가 손주들 재산 지켜겠다며 예비 며느리 광숙에게 “공증서류 써! 라고 요구하자 분위기 팽팽. 이건 돈 문제 아니라 신뢰 싸움이었죠. 허 회장이 “결혼은 계약 아니라 신뢰입니다. 라며 소리치는 장면, SNS에서 “허회장 카리스마 대박!”으로 화제 폭발. 많은 시청자들께서 “결혼의 진짜 의미 공감!”이라며 박수쳤죠. 허 회장이 김 여사에게 “이건 월정입니다. 며 눈썹 치켜 올리는 모습은 가족 드라마 특유의 과장된 갈등으로 웃음까지 줬어요. 작가는 이 갈등을 통해 신뢰의 가치를 유쾌하게 풀어내며 5, 6화의 재혼 준비 서사와 연결했죠.
광숙이 “서류? 얼마든지 써줄게요” 라며 쿨하게 웃는 장면은 허 회장의 진심과 엇갈리며 갈등을 깊게 했지만, 곧 광숙이 “허 회장 믿어요”는 대사로 분위기 반전. SNS에서 “광숙 너무 속 시원해! 로 팬들 열광. 특히 허 회장이 김 여사에게 사과하며 “우리 광숙이 진국이죠? 라고 윙크하는 장면은 많은 시청자들께서 “이 커플 귀여워! 라며 웃었죠. 46화에서 김 여사가 “내가 좀 심했나? 라며 슬쩍 미소 짓는 장면은 화해를 암시하며 가족 드라마의 따뜻한 해피엔딩을 예고했어요. 과연 허 회장과 김 여사의 갈등은 어떻게 풀릴까? 허 회장 광숙 커플의 신뢰는 더 단단해질까? 에피소드 3. 박정수의 다방 대소동과 가족애. 46화는 장모 박정수의 연락 두절로 가족들이 발칵 뒤집히며 웃음과 감동을 줬어요. 박정수가 갑자기 다방으로 홀짝 떠나자 광숙이 “어르신 어디 계신 거야? 라며 동네방네 뛰어다니는 장면, SNS에서 “광숙 러닝 너무 귀여워! 로 대박! 다방 마담이 박정수의 전화를 받아 “여기 다방에 계셔! 라며 광숙에게 위치를 찰떡같이 알려주는 모습은 가족 드라마의 유쾌한 팀워크로 폭소 유발했죠. 많은 시청자들께서 “다방 마담 깜찍하다! 라며 공감했어요. 작가는 이 소동을 통해 위기 속에서도 서로를 챙기는 가족애를 그리며 1, 2, 3화에서 박정수의 따뜻한 어르신 캐릭터와 연결했죠. 가족들이 박정수를 찾아 다방에서 포옹하며 “어르신 걱정했어요! 라며 웃는 장면은 46화의 감동 클라이맥스. 광숙이 “이제 절대 안 놓쳐요! 라며 박정수 손을 꼭 잡는 모습, SNS에서 “가족애 눈물 난다! 로 화제였어요. 다방 마담의 도움과 가족의 협력 덕에 위기가 해피엔딩으로, 46화 말미에 박정수가 “옛 친구 추억 때문에 다방 갔지 라며 쑥스럽게 웃는 장면은 47화에서 이 사연이 펼쳐질 걸 암시했죠. 많은 시청자들께서 “가족은 언제나 힘이야! 라며 뭉클했어요. 과연 박정수의 다방 방문 사연은 뭘까? 이 유쾌한 가족에는 또 어떤 웃음을 줄까? 다음 회차 예고 힌트. 47화에서 박정수의 다방 추억 사연이 공개되고 세리 광수의 케미가 더 깊어져요. 허회장 광숙 커플은 신뢰를 회복할까? 47에서 48화의 웃음과 감동 댓글로 예상해주세요. 여러분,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 응원해주세요. 독수리5형제를부탁해 형제들의 우애가 깊어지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유쾌한 가족애와 웃음 다 느끼셨죠? 다음 회차 리뷰로 더 큰 웃음과 감동 가지고 돌아올게요. 폭염도 날리는 따상마 채널 함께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